자, 여러분 이제 됐어. 그러면 이제 또 하나를 생각을 해봅시다. 그 차기 당대표 여론조사가 벌써 실시됐습니다. 일 위가 누구, 누굴 것 같아요? 차기 당대표 여론조사 발표가 됐는데 일 위가 누굴 것 같아요, 여러분? 짠짜라짠짠짠짠짠짠짠. 안철수 의원입니다. 안철수 의원, 나경원 의원, 김기현 의원, 권성동 의원, 권영세 장관, 배현진 의원, 정진석 의원 이렇게 나왔어요. 안철수. 자, 저는 이걸 보면서 무슨, 무슨 생각이 드냐면요. <laughs> 장제원이 당대표해라, 차라리. 차라리 장제원 당대표를 해라. 제발. <laughs> 장제원 의원님, 장제원 의원님, 차라리 님이 당대표를 해주세요. 제발 부탁이에요. 제발 부탁이에요. 아, 이거 농담이 아니라 비꼬는 게 아니, 농, 농담이 아니라 비꼬는 게, 농담이나 비꼬는 게 아닙니다. 진심이에요. 진심이에요. 진심입니다. 이거 여기 이렇게 이렇게 다 단일화 해가지고요. 단일화 해가지고 장제원 의원님이 당대표를 하세요. 그럼 난 진짜 장제원 당대표를 미친 듯이 응원할게. <laughs> 진짜입니다. 네. 네. 그래서 저도 안철수 의원을 그렇게 뭐 싫어하거나 그런 건 아닌데요. 여러분, 국민의힘 당대표는 아니대. <laughs> 국민의힘 당대표는 그러면 이, 이 당은, 이 당은, 이 당은 당다라 당당 당당당이 되는 거야. <laughs> 아, 죽 써서 개 준다. <laughs> 죄송합니다. 이거는, 이거는 기침소리마저 컨텐츠인 것 같아서 그냥, 그냥 올리겠습니다. 아이고, 어처구니가 없다, 진짜. 뭐 길게 얘기하진 않겠습니다.